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게 은총을 더하시고 당신 말씀으로 채우시어 저의 영혼을 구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십육 장 곤궁함을 그리스도께 드러내어 은총을 구함. 지극히 사랑하고 달콤하신 주님, 저는 지금 당신을 영하고자 합니다. 당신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나약함과 가난함으로 신음하고 많은 죄와 악습 가운데 살고 가끔 짓눌리며 시련을 당하고 번민하며 더러워집니다. 저는 치료를 받으러 당신께 왔습니다. 위로와 구원의 도움을 구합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당신께 아뢰입니다. 당신만이 제 마음속을 명백하게 꿰뚫어 보시며 당신께서 홀로 저를 완전하게 위로하고 도우실 수 있습니다. 당신께서는 저에게 특별히 어떤 덕행이 부족하고 어떤 선이 필요한지 아십니다. 보소서, 저는 가난하고 공로가 없습니다. 당신 대전에 서서 당신의 은총을 청하고 자비를 구합니다. 굶주리는 거린을 먹이시고 저의 차가운 마음을 당신의 불로 뜨겁게 해주시고 당신의 광명으로 저의 눈먼 처지를 비추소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쓴 것이 되게 하시며 모든 어려움과 힘겨움을 인내의 덕으로 견디게 하시고 모든 피조물을 업신여기고 잊게 하소서. 제 마음을 들어 올리시어 당신께 향하게 하시고 땅에서 방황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만을 지금부터 영원히 흠모하렵니다. 이는 당신 홀로 저의 양식이시며 저의 사랑이시며 저의 즐거움이시며 저의 유일한 기쁨이시며 저의 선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계심으로써 저를 완전히 불사르고 태우시어 저를 당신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당신과 하나 되게 하는 은총을 주시고 뜨거운 사랑으로 당신과 한 정신이 되게 하소서.
배부르고 건조한 채로 당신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당신 성인들에게 오묘하게 행하신 것처럼 제게도 인자하게 행하소서. 당신께서는 항상 타면서도 절대로 꺼지지 않는 불이시며 마음을 순수하게 하고 정신을 비추시는 사랑이시니 제가 당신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타서 제 자신을 완전히 없앨 수 있다면 무엇이 이상하겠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하느님, 언제나 당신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저로 하여금 당신께서 머무르시는 거룩한 거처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